절도죄 구속. 절도죄는 타인의 재산을 몰래 훔쳐가는 범죄로 법적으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구속된 경우 피해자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끼쳤으며 사회적 신뢰를 훼손하는 범죄로 간주됩니다. 구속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즉시 변호사를 선임하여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입니다. 구속 전후에는 증거를 확보하고 사건의 전말을 정확히 파악하여 변호사와 협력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자백을 강요당하거나 부당한 압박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법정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상황에 맞는 방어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절도죄에 대한 공소 사실을 부인하거나 범행의 동기를 설명하거나 피해자의 피해를 회복하려는 노력을 보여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변호사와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사건의 전개를 면밀히 점검하고 법적인 대응 방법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속 후에도 법원의 결정에 따라 형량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최대한 신속하게 법적 대응을 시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